안녕하세요. 책 먹는 여자입니다. 여기는 제주 애월 도서관 앞이고요. 저희 스텝 꼬양의 아이디어로 도서관탐방 한번 기획해 보고 싶었는데 마침 도서관 제주라서 좀 큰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첫 촬영지로 애월 도서관 선택했습니다. 어떻게 촬영해야 될지 멘트도 없고 일단 무조건 들어가 볼게요. 너무 조용해서 큰 소리로 못할 것 같아요. 애월 도서관 북카페이고요. 보니까 학생들 많이 공부하고 있어요. 안에 보이시죠? 들어가면 방해될 것 같아가지고 북카페 8시부터 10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. 보시면 다양한 자료들 볼 수 있게끔 앞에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여기 애월 도서관 앞이고요. 이렇게 보면은 안쪽에 신문 다 이렇게 선택해서 볼 수 있어요. 관악도서관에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에는 이렇게 있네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신간 코너입니다. 그래서 저희 글사랑 작가님들 책 찾아봤는데 아직 책은 들어와 있지 않아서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도서관 자체는 조금 조그마한 편이고요. 네, 어쨌든 제주라는 특성상 좀 아담해서 더 책 읽기에는 집중되지 않나 싶습니다. 제주 애월 도서관 안에서 제가 이렇게 조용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쪽은 아동 유아 도서관인데요. 애들이 저렇게 앉아가지고 그 신발 벗고 편하게 책 볼 수 있게 한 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되게 아담, 높이도 애들 사이즈에 맞게 책 해놔가지고 애들이 보기 딱 책에 관심을 가지게 하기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곳은 3층 열람실이고요. 지금 도서관 한 칸씩 공부할 수 있게끔 조그마하지만 또 나름 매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도서관 한 군데는 들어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북카페 왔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책이 있고요. 그다음에 신문, 그래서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북카페까지 지금 애월 도서관 모두 둘러봤습니다. 제가 정말 처음 촬영해가지고 어떤 컨셉을 가지고 뭘 전달해야 될지 아직 몰라요. 그래서 애월 도서관 첫 타자이지만 촬영을 <laughs> 1층, 2층, 3층까지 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. 도서관 뒤쪽으로 오면은 이런 공터도 있기 때문에 애들 공부하다가 답답하다 그러면 잠깐 같이 놀기에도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도서관 탐방기 첫 번째 공간 카페에서 제가 한번 <laughs> 제주도 시도했고요.
제가 도서관에 뭐 공부하거나 책을 빌리기 위해 온 게 아니라 이제 도서관 소개하려고 왔다는 목적을 가지고 촬영을 하니까 더 자세하게 보게 되고 어떤 공간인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다음번에 또 도서관 <laughs> 촬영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도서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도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제주 애월 도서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